파란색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승리의 확신.
무슨 확신이라고요? 승리의 확신. 어, 제가 어, 이걸 우리가 작년 오월 말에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참 이건 정말 역대급, 역대급 영상이에요. 요즘 뭐 스포츠 토토 하면 이긴 팀과 진 팀 이렇게 걸, 그 배, 그 배당금을 걸지 않습니까? 이때 아마 우리나라에 건 사람은 아마 벼락부자가 됐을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In Group F with the world champions Germany facing South Korea.
독일과 그렇죠? 이천십팔 년 월드컵이에요.
Among the pigeons if invented.
그죠?
Neuer didn't grab it! And nearly Germany were made to pay the price. What a nervy moment. South Korean press takes a bit of defending. Son Heung-min on the volley. It was inviting for him. The German corner. Goretzka got a header to it. Werner cut it back again. And Hummels! Spread wide here.
독일이 세계 일 위였어요.
Kimmich's found a little bit of space. Plenty of green shirts to being get
그죠?
저 골키퍼가 너무 잘했어.
here. And a fantastic save.
예, 맞습니다.
저 종현이가
차, 저거는 진짜.
어? 미친다고 하여튼 독일은 그냥
Özil, a clever little flick, return ball. Nice stuff this from Germany. Werner!
어? 재수가 없었어.
But Özil to play one in! And still they can't make it count.
저 다 들어가.
하나님 못 봐서 <laughs> 진짜.
Flick towards the near post, bouncing around dangerously. South Korea have scored! Can you believe it? Germany are going out of this World Cup.
재수야 재수.
Kim Young-kwon! And he's going over to have a look at it. It's taking some time, this.
이게
Oh, it touches the defender, doesn't it? On the way through, it touches Süle. Has that played him onside?
아니야, 김영권이 수비수가 넣었어.
The goal counts!
아, 골이네.
Germany are going home from this World Cup.
아, 그, <coughs> 보십시오.
마지막에 넣었어, 손흥민이가.
Neuer now is playing as a midfield player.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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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There's going to be another goal here. This will be it.
<laughs>
Son Heung-min, two nil, that is it.
친구가
And their World Cup is over. They are bottom of the group. They've lost two group games for the first time in history. two nil to South Korea. Incredible.
아,
아, 그렇죠.
아니, 또 봐도 재밌어.
어, 와, 그렇죠.
우리는 이때 롯데호텔에서
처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반응을 하시네요.
아니 우리는 이때요 롯데호텔에서 결혼식이었어요.
<laughs> 아,
결혼식을 신랑 신부 입장하는데 시작해갖고 한 시간을 미뤘어요.
<laughs>
지가 않아. 또 잠실 롯데에서. 아, 지금 보니까 새롭네.
아, 이게 참, 그렇죠. 벌, 벌써 이렇게 몇 년 되다 보니까, 그죠. 이천십팔 년이니까 벌써 뭐죠. 한 오 년 됐네요. 오 년, 육 년 됐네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생생하게 또 보시는데, 이 결과를 이미 알고 있어요. 이 대 영으로 우리가 이겼어요. 그죠? 혹시 이걸 보면서 와, 진짜 이, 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독일이 세계 랭킹 일 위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그때 한 삼십 몇인가? 그죠?
오십 몇이라면서요.
오십, 오십칠.
아, 아, 오, 아, 저, 저, 아, 우리나라가 그 이후에 이제 많이 이겼습니다.
오십칠이요.
아, 예, 예.
오십칠.
지금은 한 사십이 됐을 거예요.
아.
일 위와 오십칠이 여기 써져 있잖아.
<laughs> 아, 지금은 우리가 이십삼 위입니다. 예, 예, 이십삼 위.
이십삼이요? 어우, 많이 올라왔네.
아, 그때는 진짜, 오, 맞습니다. 그때는, 예, 오십칠 위였죠. 그러니까 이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렇죠. 그 누구도, 그러니까 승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이 결과를 아시는 분이 정말 이 독일이 파상 공세를 할 때, 야, 저거 지면 어떡하나, 혹시 그러면서 보신 분 계십니까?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왜요? 결과를 아니까 이 대 영. 저래도 어때요? 저렇게 위기가 있지만 비천우가 저거 다 막아. 결국은 우리가 손흥민이 마-, 마지막에 빈 골대에 한 골 더 넣어서 어, 이겨. 그죠? 마치 제가 왜 이 그림을, 아, 이 영상을 보여드렸냐면, 이거 정말 극적인, 그렇죠? 아, 이런 승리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과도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예수 믿는 삶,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 믿을만 하십니까? 어떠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여간, 여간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 않습니까?
성화되려니까 힘들어.
그렇죠. 아유, 우리 집사님이 성, 예, 너무 이렇게 요즘 수준이 많이 이렇게 높아지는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왜 여기에 나와서 이러고 계십니까? 집에서 뭐 티비, 재밌는 티비도 볼 수도 있고, 그죠? 가족들하고 놀러도 갈 수 있죠. 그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예수, 예수 믿으셔야죠. 그러니까, 아유, 예수 믿으면 뭐 하지 말라는 게 많아서, 아유, 인생 뭐, 뭐 이렇게 피곤하게 사냐. 그러면서 예수를 안 믿어. 나중에 이제 죽기 전에 숨이 이렇게 넘어갈 때 내가 예수님 믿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왜 예수님을 믿으세요? 왜 이 시간에 나와서? 여러분, 사회생활 할 때, 그렇죠? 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제한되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술도 못 먹죠. 그렇죠? 어디 뭐, 어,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차, 삼 차 가는 그런 곳에도, 그렇죠? 옛날에는, 옛날에는 뭐예요? 관심을 갖고 했지 모르지만, 이제는 뭐 예수 믿고 나니까 어때요? 거기 성도로서 갈 곳입니까? 가, 갈, 갈 곳이 못 됩니까? 갈 곳이 못 되죠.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데, 예수 안 믿으면 우리가 얼마나 편하고, 어, 정말, 그렇죠. 그렇게 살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수많은 그 제약들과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삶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이 우리의 삶이 여기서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죠. 우리는 뭐예요? 뭐가 보장돼 있어요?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이러고 어, 이렇게 살다가 우리 인생이 그냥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앞에 한번 보십시오. 자, 뭐예요? 우리 인생이 sad, sad ending입니까? 해피 엔딩입니까?
해피엔딩.
어떻게 그것을 확신하시나요? 바로 우리는요, 우리의 삶은 이렇게 살다가 그냥 힘없이 그냥 그렇게 끝장나는 그런 의미 없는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승리는 어때요? 어, 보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오늘 지금 승리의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자, 어, 지금 다섯 가지 확신을 말씀 같이 나누고 있어요. 첫 번째는 구원의 확신이었어요. 그죠? 구원의 확신. 자, 우리 말씀이 어떻게 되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아들 안에 있는 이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내 기분입니까? 감정입니까? 내가 열심히 하면 구원받고 그렇지 못하면 구원받지 않는 그겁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주님을 믿는 그 믿음, 그걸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뭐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내가 오늘 밤에 숨을 거둔다고 하더라도 나는 어디에서 눈 뜬다? 천국에서 눈 뜬다는 거예요. 자, 기분과 감정, 거기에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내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배가 닻을 내릴 때 그 닻을 배에다 둡니까? 깊은 그 바닥에 고정을 합니까?
바닥에 고정을
배 안 타보시면 모르십니까? 그렇죠? 바닥에 그 추를 내리는 거죠. 그래야지 배가 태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죠. 마치 그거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박을 때 우리는 어떤, 그렇죠? 어떤 풍랑과 어떤 도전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 그게 구원의 확신이고요. 두 번째, 기도 응답의 확신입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 그렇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겠다. 그렇죠? 그게 구, 우리 주님께서 기도를 분명히 응답하시는데 기도 응답은 세 가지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기도하면 그냥 오케이 하고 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할 때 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때는 뭐예요? 노란색처럼 좀 기다려. 줄 거야. 그렇지만 지금은 아니야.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 지금은 아니야 라고 하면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뭡니까? 빨간색. 내가 뭐예요? 어, 영적으로 유익하지 않은 것을 구할 때 하나님은 안 된다라고.
안 돼. 노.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그러니까 기도 응답은요, 세 가지 다 나타난다는 겁니다. 아셨죠? 이게 기도 응답의 확신. 자, 이제 오늘 승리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승리의 확신. 자, 우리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받게 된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전에도 제가 몇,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참, 그 번영신학이라고 했어요. 그죠? 예수 믿으면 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어, 모든 것들이 잘 된다라고 하는 그런 번영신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병 낫습니다. 예수 믿으면요 부자 돼요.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칠십 년대 초반 팔십 년대 되면서 예수님을 전할 때 그렇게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어떤 폐해가 있습니까? 예수 믿는데도 어때요? 부자가 안 되거든요. 예수 믿었는데도 병이 안 나아요. 오히려 예수 믿고 났는데 더 힘든 일이 생겨요. 이거 복음이 잘못된 겁니까? 뭐가 잘못된 거예요? 이건 전하는 사람들이 잘못 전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번영신학이고요. 죄송합니다. 싸구려 신학이라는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제가 아까 전에도 찬양하면서 말씀드렸죠. 예수님 잘 믿으면요, 어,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아픈 데도 없이 그렇게 막 행복하게 오래 살다가 만수무강하는 것, 물론 그런 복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 잘 믿는 것 때문에 바울 사도는요, 목이 잘려서요, 그렇게 죽었다니까요. 그게 무슨 복입니까? 예수 진짜 잘 믿으면 유혹도 시험도 없고 문제도 없고 고난이 없다라고 하는, 진짜 그렇다면 저 왜, 왜 새벽기도 나가다가 교통사고 나가서 딴 데 가고 술집 가는 것도 아니고 새벽기도 가다가 왜, 그쵸, 그런 사고들을 당하고 예수님을 잘 믿는 가정인데도 왜 병에 걸려서, 그쵸, 그런 고, 고난들이 있냐는 거예요. 그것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번영의 신학 가지고는 설명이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어도요, 어려운 일과 유혹도 있고 시험도 있고 문제도 있고 고난도 있어요. 그렇죠? 이런 거요. 예수 부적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부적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가 욕먹는 것이 바로 이런 싸구려 복음을 전한 것 때문에, 한국교회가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듣기 좋은 얘기만 듣고, 그래 교회 나가면 병 낫는데, 부자 된대, 일 잘 된대. 물론 그렇죠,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런 복도 주세요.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초월한 놀라운 복이 있다니까요. 자, 오늘 이, 이 말씀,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사실, 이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큰 그림을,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플랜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쭉 이렇게 풀어보면 이런 그림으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때요? 처음에 이 풍성한 나무같이 아름답게 창조를 하셨어요. 그런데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서 어때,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어, 이렇게 앙상하게 정말 비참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단이 너 선악과 그 먹어도 절대 안 죽어. 네가 왕이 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관계가 깨어져 버린 거죠. 그 이후에 깨어지자마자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그러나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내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줄 거야. 그 이야기가 창세기 삼 장부터 계시록 십구 장까지 이야기 아닙니까? 그 구약이 뭐예요? 그 그리스도가 너를 구원하기 위한 그리스도가 올 거야 라고 하는 것이 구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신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이 계시록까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창조와 타락과 성경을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창조와 타락, 구속, 그리고 회복과 완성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타락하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구속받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뭐예요? 우리는 뭐예요? 회복되어지고 멋있게 완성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큰 그, 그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림도 제가 보내, 보여드렸죠. 똑같은 얘기예요. 그렇죠? 창조, 창, 창조와 타락. 그렇죠? 그래서 여기 창, 계시록 십구 장까지의 이야기가 뭐예요? 다시 오시는 그 주님에 대해서 말, 아, 저 여기가 이제 어, 그 신약이죠. 신약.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구약이고 예수님 오시는 이 신약 이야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어때요? 이제 뭡니까? 완, 주님께서 다시 오실 거란 말입니다. 재림까지 우리는 이미 뭐예요? 부활을 통해서 이미 천국을 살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거 너무 어려우신가요? 우리가 뭐 영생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서 우리가 이미 하늘의 그 샬롬을 누리는 삶입니까? 그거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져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과 죽음 가운데, 그렇죠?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우리 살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나면 어때요? 더 이상 뭐예요? 죽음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뭐예요? 끊어졌던 하나님의 관계가 예수님을 십자가를 믿음으로 고백함을 통해서 우리 속에 영생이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 예, 분명히 아시죠? 어, 너희가 내 이름을 믿으면 뭐, 뭐라고 그래요? 이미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것이다. 옮겨졌다. 옮겨졌다라고 분명히 말씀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뭐예요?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어요. 천국이 뭐예요? 나중에 죽어서 가는 그곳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뭐 예수 안에서 천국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죠. 이 완성이 이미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그리고 그러나 궁극적인 완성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때 완성이 될 거예요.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이 신천지가 열릴 겁니다. 이 괘씸한 신천지 놈들 때문에. 이게 정말 멋있는 귀한 말인데, 그렇죠. 새하늘과 새 땅. 그게 이제 이야기하면 신천지지 않습니까? 아, 참 괘씸한 놈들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신천지가 열릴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지금 이미, 이미와 그러나 아직까지 주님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이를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바로 종말론적 긴장 가운데 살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뭐예요? 이미 이 완성을 내다보고 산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실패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살다가 그냥 의미 없이 우리 인생이 끝나는 불쌍하고 가련한 인생, 인생입니까? 아니면 뭐예요? 회복과 영광스러운 완성이 예비되어 있는 멋있는 삶입니까?
그렇지, 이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좀 병 걸릴 수도 있고요. 그렇죠. 뭐 생각보다 좀 뭐 사업이 잘 안 되고 그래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뭐예요? 결국은 어때요? 우리는요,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죠. 마치 독일을 이 대 영으로 이긴, 그렇죠. 그 결과처럼 우리의, 우리의 영광은요, 예정돼 있다니까요. 이것이 바로 승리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십시오. 이미 그러나 아직, 그죠? 십자가 구속과 회복 그리고 완성의 이 중간 시대를 산 성도의 삶은 그러나 최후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최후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십시오. 이건 뭐 이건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을 뭐 이미지화한 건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면서 아무개야, 내가 참 복음 때문에 너무 수고 많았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영광 중에 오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기죽지 마십시오. 예수 믿으면서도 너무 막 어깨 푹 그러면서 그렇게 살, 사, 사실 이유가 없다니까요.
안 죽어요.
우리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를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 미쁘, 미쁘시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죠? Faithful God이라는 말입니다. Faithful God이라고 하는 것은 뭐요? 믿음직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그렇죠? 어, 하나님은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의리 있다고 해도요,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상황이라든지 형편에 따라서 내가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그렇죠? 그게, 그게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않으시고 어때요? 말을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어찌 그 말씀하신 것을 실행하지 않겠냐고 민수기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러면 미쁘심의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이 신실하다라고 하는 그 증거가 뭐예요?
그것이 바로 미쁘심의 증거는 중요한 것은 이거야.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 천지 만물을 지으셨어요? 우리의, 우리를 위해서. 그렇죠? 우리를 위해서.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나밖에 없으면 그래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을까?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십니다.
그럼요. 그렇죠. 천하보다 귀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요, 천지 만물을 친히 창조하셨다니까요. 이 아름다운 것들을, 이 우주를, 그렇죠? 이 지구를, 이 태양계를 만드시고 거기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요. 누굴? 나를 위해서, 그렇죠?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누구를 위해서 만드셨어요? 옆에 있는 박 집사님을 위해서요? 어, 여기 있는 김병건 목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니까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미쁘신 증거가 뭐예요? 십자가를, 그렇죠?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니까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발가벗기셔서, 이 그림은요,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정말 그 당시에는요, 일 세기 때는 다 벗, 벗겨가지고 그 십자가에 그렇게 달았다니까요. 이분이 무슨 죄가 있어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왜 양손과 양발에 그 대못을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면서 창에 허리가 찔리면서 찔려서 심장이 터져가면서 왜 그분이 그 골고다에서 그렇게 참혹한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고 했는데 왜 그 저주를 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당하셨냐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와 절망 가운데 저주 가운데 영원히 심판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니까. 이 사랑이 우리 여기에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미쁘심 증거가 또 뭘 보여드려야 됩니까? 뭐가 또 필요합니까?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 우리가요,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서 그래서 죄된 삶을 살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 돈 벌고 아, 어, 내 주먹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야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반역하면서 죄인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니까요. 잘 믿을 것 같으니까 죽은 게 아니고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아직 죄인 가운데 있을 때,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라고 하는 이걸 보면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demonstrate라고, 우리가 하는 것처럼 데모했다는 거예요. 내가 내 아들을 이 골고다의 참혹한 십자가 위에 내 아들을 달아서 너희 죄를 위해서 내가 내 아들을, 내 아들의 생명을 끊어가면서 너희를 위해서 이 사랑을 내가 보여준다. 이것을 깨달으면 이 사랑 앞에 돌아와라. 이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도요, 어려운 일과 시험과 여러 가지 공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미쁘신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과 피할 길도 주셔서 결국 승리하게 도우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럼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니까요. 우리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의 힘으로 인생의 파고를 다 건넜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도우셨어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는 넘어지고 엎어지고 쓰러지고 어쩌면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뭐예요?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그렇죠? 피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드시고 환경을 주장하셔서 그렇게 도와주셨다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혹시라도 우리가 우리 인생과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 자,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뭐라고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시련이 오면요, 하나님이 어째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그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내가 감당할 그릇이 되니까 이걸 주시는구나. 그렇게 반응하시면 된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때로 힘겨운 시련을 당할 때 그것을
시련을 당할 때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우리가 시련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시고.
어떻게 이긴다고요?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겨우겨우 이기는 것이 아니고요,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마지막으로 웃는 자가 진짜 승자라는 그런 얘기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결국 최후에 웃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자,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한번 새기겠습니다. 자, 시작. 사람이
너희가 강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이 승리의 확신을 붙잡고 이번 한 주도 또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날마다 담대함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